안녕하세요. 류홍석 법무사입니다. 현재 법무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들이나 법무사 시험을 볼지 말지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많은 질문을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합격 후에 자리 잡는데 얼마나 걸리나요? 거든요. 요 자리 잡는다는 기준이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자기가 만족할 만한 수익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어떤 사람은 뭐 순이익 월 일천인 사람도 있을 테고, 월 이천인 분도 있을 테고, 월 삼천인 분도 있을 거고, 뭐 월 오천인 분도 있을 거고, 뭐 각자 있을 겁니다. 이걸 어떻게 정하느냐? 이제 하다 보면, 그러니까 시험 합격 후에 열심히 내 나름의 영업도 하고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딱 어느 정도 수익이 계속 일정하게 발생해요. 예. 뭐 천이면 천, 이천이면 이천, 삼천이면 삼천, 이런 식으로 발생합니다. 아, 그러면 감이 와요. 아, 이 정도로 하면 내가 매월 어느 정도의 순이익을 얻는구나 라고 감이 오거든요. 그럼 그 순이익이 계속 유지되는 거예요. 안 떨어져요. 다섯 달, 여섯 달, 일곱 달, 여덟 달, 일 년 계속 안 떨어져요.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매월 삼천의 나의 기준점이다라고 한다면 이게 안 떨어집니다. 계속 안 떨어져요. 계속 위 이상으로만 놀지 이 밑으로는 안 떨어져요. 이게 바로 아, 사무실이 자리 잡았구나. 이 자리 잡았다는 기준이라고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죠. 그럼 도대체 이렇게 자리를 잡는데 얼마나 걸리냐? 요거는요, 정말 case by case고 일률적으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. 아니, 단정적으로 얘기하시는 선배 법무사님도 계세요. 뭐 어떤 분은 한 십 년은 해야지 자리가 잡힌다라는 분도 계시고, 또 어떤 분은 한 이 년은 걸린다라는 분도 계시고. 근데 제가 볼 때는 딱 시간을 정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개업을 하고 육 개월 만에 자리 잡을 수도 있어요. 육 개월 만에 수십 년 동안 법무사업을 하신들, 하신 사람보다 훨씬 큰 수익도 올릴 수도 있고요. 그 수익이 계속 오랫동안 유지될 수도 있어요.
내가 원하는 수익이 계속 유지된다는 거, 이게 바로 자리 잡았다는 기준 아니겠습니까? 물론 처음, 당연히 처음 몇 달은 고생해야 되겠죠. 뭐 처음 오픈하자마자 우리가 뭐 식당처럼, 식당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픈빨이란 게 있지만 저희들 전문직이 뭐 그런 게 있겠습니까? 처음에는 뭐 첫 달에는 정말 뭐 백만 원, 뭐 이백만 원 이렇게 벌 수도 있습니다. 예. 그런데 이제 세 달, 네 달, 다섯 달 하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요, 예, 금방 올라옵니다. 금방. 그래서 뭐 내 기준점이 월 일천이냐, 월 이천이냐, 월 삼천이냐, 월 오천이냐, 이거는 자기 하기 나름이고요. 내가 일을 해보면, 아, 내가 이 정도 일을 하고 내가 어떤 분야를 중점적으로 하고 어떻게 영업을 하면, 아, 그럼 그 수익에서 안 떨어져요. 예, 그게 사무실이 자리 잡아가는 겁니다. 그런데 그 시간은 여러분들 정말 하기 나름으로 그 시기가 빨리 올 수도 있고요. 어떤 분은 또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사무실을 자리 잡았다는 거는 내가 아무 일을 안 해도 사무실이 굴러가는, 예, 뭐 그게 또 기준일 수는 있겠죠. 예. 근데 저희들 전문직은 저희들 일을 해야죠. 솔직히 그분 말은 자기 공인인증서랑 자기 도장 맡겨놓고 놀러 다닌다는 얘기잖아요. 예, 그러면 안 되죠. 그거는 <laughs> 엄밀히 얘기하면 명의대여 아닙니까? 예. 자기가 그래도 자리는 지키고 있어야죠. 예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세요. 법무사님은 대충 보니까 어느 정도 순이익을 계속 꾸준하게 올리시던데 그 정도 되려면 얼마나 시간이 걸립니까? 하기 나름. 예. 빠를 수도 있습니다. 예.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더 빠르게 자리 잡을 수도 있어요. 저도 나름 빨리 자리를 잡았 사람이거든요. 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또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죠. 예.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면 저보다 훨씬 더 빠르게 자리 잡을 수도 있습니다. 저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올리면서요. 예. 그렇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